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도 수요 성경공부 성경총론 제116강 고린도후서 6장 11절에서 7장 14절 말씀을 통하여서 고린도 교회를 향한 사도 바울의 권면을 살펴보겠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이론적인 권면을 넘어 이제는 실제적인 권면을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그는 고린도 교인들의 비난에도 불구하고 형제들의 사랑과 부모와 같은 넓은 마음으로 화해를 요청하며 대화를 시작합니다. 고린도후서 6장 11절에서 18절 말씀에는 고린도 교인들을 향한 바울의 두 가지 권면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자신이 겪은 고난과 영광스러운 사역을 통해 참된 사도권을 적극적으로 증명했던 바울은 이제 고린도 교인들에게 무엇을 권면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또한 성도의 거룩한 삶과 불신자와의 단절을 강하게 요구하는 그의 메시지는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그렇다면 하나님의 성전인 성도들이 취해야 할 올바른 태도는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울의 권면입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바울을 변덕스러운 사람, 그리고 군림하려 하는 자, 그리고 스스로를 추천하는 자, 그리고 심지어 미친 자 등으로 비난했습니다. 이에 바울은 보답하는 마음으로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 라고 그들의 잘못된 행동을 훈계하였습니다. 바울에게 넓은 마음으로 뜨거운 애정을 쏟는 것이 그들 문제 해결의 열쇠이자 동시에 바울의 사랑에 보답하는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더불어 바울은 성도와 불신자는 물과 기름처럼 결코 섞일 수 없는 관계이므로 성도는 공정하고 진실하며 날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령의 열매를 맺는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의 성전인 성도가 거룩함과 순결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을 불신자들이 행하는 음행, 탐욕, 우상숭배 등과 같은 죄악에서 완전히 분리할 것을 명령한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진실된 성도의 자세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결코 중간지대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요한계시록 3장 15절에서 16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빛의 자녀인 성도는 당연히 빛 대신 그리스도 안에 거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 빛을 어두움 가운데 비춰 어두움에 사는 자들이 빛의 자녀가 되게 할 적극적인 책임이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여 죄악을 저지르지 않도록 온전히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7장 1절에서 14절 말씀에는 성도들의 성결과 화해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약속을 받은 성도들이 취해야 할 태도로 바울은 무엇을 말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의 잘못을 지적한 목적은 무엇이며 그에 대한 바울의 심정은 어떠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바울의 호소, 하나님께서는 모든 성도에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고 레위기 19장 2절에서 명령하셨습니다. 이제 곧 성도들이 하나님에 대해 경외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바울의 명령과 일맥상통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바울의 말은 고린도 교인들을 정죄하기 위함이 아니라 그들 스스로 자신들의 잘못된 모습을 깨닫고 돌이켜 마음의 문을 열게 하기 위함이었다고 고린도 후서 7장 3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한편 고린도 교인들을 향한 바울의 애정은 영혼을 향한 전도자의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고린도 교회와 바울의 관계는 운명 공동체라 할 정도로 밀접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것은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의 무조건적인 사랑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올바른 성도의 삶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은 신앙생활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참된 지식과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은 창조주이자 만물의 주재자이시며 죄인들을 멸망시키는 심판주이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성도들은 자신들의 온전한 거룩함을 이루어 나아가야 합니다.
하지만 이 작업은 한 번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삶을 마감하는 그 시간까지 계속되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7장 5절에서 16절에는 화해로 인한 기쁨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디도를 통해 얻게 된 기쁨의 이유와 그 내용은 무엇이며, 그리고 이러한 화해로 인해 바울이 얻게 된 유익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울이 얻은 위로와 기쁨을 살펴보겠습니다. 바울은 디도를 만날 장소인 마게도냐에 도착할 때까지 마음이 편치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마음속으로 고린도 교인들이 디도를 통해 보낸 엄한 편지를 받고 어떤 반응을 보일지 염려하고 디도의 안부에 대해 걱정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동역자인 디도를 만나 개인적인 위로와 기쁨을 얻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고린도 성도들이 바울의 훈계와 권면을 받아들이고 그와의 교제가 회복되었다는 더 큰 위로와 기쁨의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이 소식은 드로아에서 열린 복음 증거의 문을 스스로 포기할 정도로 깊은 좌절과 염려에 빠지게 했던 바울에게 모든 문제가 해결됨과 동시에 복음 증거에 관한 새로운 힘과 용기를 불어넣는 계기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모든 성도들은 신앙의 연단이 필요합니다. 성도들은 때때로 환경적인 어려움과 마음속의 갈등 등으로 인해 삶의 기쁨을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기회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인내를 배운다면 이 기회는 신앙의 연단기이자 성숙기가 될 수 있습니다. 참고 성경 구절은 말라기 3장 3절에서 4절, 야고보서 1장 3절에서 4절, 그리고 베드로전서 1장 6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이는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겸손히 하나님을 바라본 바울에게 위로를 전해 주었듯이 오늘날에도 여전히 환경적인 문제와 마음의 근심으로 실망하며 겸손해진 성도들에게 위로와 격려를 하시고 참된 기쁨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의 권면은 불신자들과 연합하거나 함께 하지 말라고 권고합니다.
따라서 악에서 떠난 그리스도인의
순결한 생활이
무엇인지 서술하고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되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함을 사도 바울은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의 화해의 신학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바울 서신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화해라고 표현한 대표적인 구절은 우리가 다루는 고린도 후서 5장 18절에서 21절이며 이어서 기록된 로마서 5장 10절과 11절에도 같은 내용이 나옵니다. 로마서에서는 이 구절들 외에 로마서 11장 15절에서도 화해라는 단어가 다시 나타납니다. 거기서 바울은 하나님이 잠시 유대인들을 포기하신 것이 세계에 화해를 가져왔다고 말합니다. 이상에서 나타난 바울의 화해 사상은 사도 바울의 그리스도 신앙에 있어서 매우 기본적이고 특징적인 요소입니다. 고린도 후서 5장 18절에서 21절에 나타난 화해 사상은 신학적으로 특별히 강조됩니다. 이 구절들은 바울이 사도직의 사명의 기초와 본질을 설명하는 고린도 후서 5장 14절에서 21절 부분에 절정을 이룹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는 화해에 대한 언급은 17절과 연결됩니다. 이 구절은 십자가에 달려 부활하신 그리스도께 속하여 그분의 지배 아래 있는 자들에게서 성취된 종말론적인 새로운 창조를 말합니다. 죄의 세력에 이끌려 구원받지 못할 옛 존재는 사라졌고 대신 새로운 구원받는
복된 존재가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18절 상반절에서는 이 새로운 존재가 전적으로 하나님의 업적이자 선물이라고 강조합니다. 18절에 나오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라는 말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관련됩니다. 이는 로마서 5장 10절에 만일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하나님과 그의 아들의 죽음을 통하여 화해를 받았다면 이라는 평행 구절에서 분명히 드러납니다. 18절에 화해의 직분이라는 말은 선교적인 사도적 봉사를 의미하며 바울은 이미 고린도 후서 3장 8절 이하에서 이를 영의 직분 또는 의의 직분이라고 부른 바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에서 화해라고 일컬어진 하나님의 구원 행위는 중요한 동기들을 포함합니다. 그리고 화해의 주체가 전적으로 하나님 자신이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당당히 선언된 분은 그리스도 안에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로마서의 화해에 대한 설명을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고린도 후서에 비해 로마서에서는 짧은 표현들이 여러 곳에 나옵니다. 하나님의 화해 행위가 적용되는 당사자들인 인간들은 로마서 5장 10절에서 원수로 지칭됩니다. 이 말은 능동적인 의미를 지닙니다. 즉 로마서 8장 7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그들의 생각과 행동이 화해를 필요로 하는 하나님께 대한 원수로 특징 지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곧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음으로써 나타나는 하나님에 대한 적대감입니다. 로마서 8장에서 이제 죄의 세력 아래 있는 삶이 하나님의 원수라고 불린 것과 같이 로마서 5장에서 원수라는 말은 죄인이라는 개념을 강조한 말입니다. 다시 말해 바울은 하나님의 원수로서의 죄인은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이며 하나님과의 관계가 파탄난 사람이라는 뜻을 가집니다. 원수가 하나님 앞에서의 죄인의 존재 상태를 나타낸다면 그것은 죄의 결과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사람이 하나님과 대립 관계나 원수 관계에 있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이와 관련하여 하나님의 진노는 하나님의 감정과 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즉 죄인의 존재 상태를 하나님에 대한 적대감으로 이해하는 것에 대해 하나님께서 죄인을 자기 자신과 화해시킨다는 매우 파격적이고 독특한 표현이 나옵니다. 이 표현은 하나님께서 십자가 사건 안에서 이루신 객관적인 사건을 가리킵니다. 즉 하나님께서 친히 인간의 적대감을 제거하셨고 인간의 반역을 진압하시면서 인간을 자신에 대해 올바른 관계를 맺게 하셨습니다. 이는 로마서 5장 1절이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과 화평, 즉
화목한 상태에
두신 것입니다.
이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의 권면을 통해 저희를 향한 주님의 깊은 사랑과 거룩함으로서의 부르심을 깨달았습니다. 주님, 저희가 이웃을 향한 사랑과 용서의 삶을 살게 하시고 세상에 빛과 소금이 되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저희가 마주하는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며 주님의 섭리 아래서 참된 기쁨과 위로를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의와 죄악으로부터 저희를 분리하여 거룩함을 이루어가게 하시고 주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며 영적인 가족 공동체를 굳건히 세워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